예배자로 살아가요 10번째 시간. 제목은요, 하나님은 영원하고 유일한 나의 왕이에요. 너의 왕이에요 아니고요, 나의 왕이에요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편 146장 아니죠, 146편 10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고 마지막에 시편 146편 10절 말씀 아멘까지 하는 겁니다. 준비 준비 시작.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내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시편 146편 10절 말씀 아멘. 자, 좋아요. 제 화면 같이 띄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계속해서 예배자로 살아가요 라는 하나의 제목으로 계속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고 있고요. 또 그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모습이 어떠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배우고 있어요. 자, 근데 여러분 그거 알죠? 여러분, 예배자에게는 왕이 있어요. 그 왕은 누구실까요? 맞아요. 너무 쉽죠? 맞아요. 지금 이렇게 화면에도 전도사님 이렇게 빙글빙글빙글 봤어? 바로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이 계세요. 근데 오늘은 비가 와서 그런가 전도사님이 살짝 무서운 얘기로 시작해 보려고 해요. <laughs> 아주 흥미로워하고 있어요. 사실 안 무서울 수도 있지만 여러분, 자, 그래서 예배자인 우리는 모두가 사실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저의 왕은 예수님이에요, 저의 왕은 하나님이에요 라고 얘기는 하지만 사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지만 우리에게 또 다른 왕이 있을 수 있다는 거 알아요? 우리의 왕이 하나님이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충격. 이게 무슨 소리지? 바로 여러분, 우리가 아는 건 하나님이 우리의 왕, 예수님이 나의 왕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실제로 우리의 삶의 모습을 1시부터 00시부터 24시까지 다 보다 보면은 어떻게 우리의 왕이 누군지 보이냐면 바로 이렇게 어잉? 예수님 계시고 하나님 계셔야 되는 자리에 그 왕의 자리에 내가 있는 게 보여요. 얘들아, 무섭지 않아? 나는 하나님이 나의 왕이에요 라고 배웠어요. 알고 있어요. 근데 내 삶의 뚜껑을 띡 열고 그 안을 내려다 보니까 뭐예요? 하나님이 내 왕이 아닌 거예요. 내가 내 하루의 왕으로 살고 있는 거예요. 에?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 친구들, 에이, 저 왕 아니에요. 왕은 마음대로 할 수 있는데 저는 엄마가 허락해주지 않으면 핸드폰도 못 하는데요, 이럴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정말 그럴지 한번 볼게요.
여러분, 왕 어떤 존재예요? 두 가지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왕은 아주 아주 중요한 결정을 결국에 내리는 게 누구예요? 왕이에요. 그리고 결정의 기준이 누구한테 있어요? 물론 신하들의 말도 들어요. 다 여러 가지 얘기도 들어요. 하지만 결국에 결정하는 그 기준은 뭐예요? 나의 판단, 자신에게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생각했을 때 여러분, 우리 학교 다닐 때, 집에 있을 때, 친구들이랑 놀 때 우리 친구들 어때요? 중요한 결정, 내가 다른 친구들이 예를 들어서 막 나쁜 말 써요. 근데 그 친구들과 똑같이 내가 친구들과 어울리기 위해서 나쁜 말 쓸까 말까 쓸까 말까 쓸까 말까 하다가 결국에 무슨 결정이에요? 쓰게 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결정의 기준은 뭐예요? 하나님이 슬퍼하실 거야, 쓰지 말아야지. 아니고요. 이거 그렇게 나쁜 행동, 나쁜 말 친구들이랑 어울리려면 살짝씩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모르겠다, 그냥 해버리자. 여러분, 결정의 기준이 누구한테 있는 거예요? 나한테 있는 거예요. 나한테. 여러분, 그런 모습은 하나님, 예수님이 왕이라고 고백할 수는 있지만 정작 그 삶은 누가 왕인 거예요? 내 자신. 내 자신이 왕인 거예요. 자, 그러면 그런 내 자신이 우리 삶의 왕이 된다면, 모든 것들을 결정할 수 있다면 여러분, 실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을까요? 없을까요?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는 거야. 그러면 실수가 있을까 없을까? 당연히 있죠. 엄청 많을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왕이 돼주시는 것보다 내가 내 삶의 왕이 된다면 얼마나 실수투성이겠어요. 우리 전도사님만 해도 부족한 게 얼마나 많은데 얘들아. 전도사님이 만약에 전도사님 삶의 왕이 된다면 너무너무 걱정할 게 더 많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우리의 진짜 왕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삶에서도 믿고 선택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게 있는데요. 바로 그 하나님이 우리의 너무너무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왕이 되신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배울 필요가 있어요. 자, 우리는 지난주에 어떤 내용에 대해서 배웠어요? 여러분, 맞아요. 방금 누구야? 사무엘. 방금 주한이었어? 야, 잘했어. 사무엘이 지난주에 우리 배웠던 말씀 뭐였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막 몰려오는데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우레를 막 하늘이 번쩍번쩍 우르르 쾅쾅 엄청난 소리가 나다 보니까 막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려던 블레셋 사람들이 깜짝 놀라서 서로 막 우왕좌왕하다가 결국에 이스라엘 앞에서 패배한 이야기를 우리는 들었어요. 자, 그러면서 이스라엘은 뭐에 대해서 배웠을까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말 마음 다해 기도하면 하나님이 알아서 싸워주시는구나. 어떡하지? 내 힘, 내 경험 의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내가 두려울 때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직접 싸워주시는구나라는 걸 배웠을 거예요. 하나님이 진짜 나의 왕이시구나라는 걸 배웠을 것이죠. 근데 여러분, 시간이 흘렀어요. 이제 시간이 좀 더 흘러서 사무엘이 꼬부랑 할아버지가 됐어요. 이제 그리고 사무엘에게는 두 아들들이 있어서 그 아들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여러 가지 고민들 또 어려운 상황들을 돌보아 주기 시작했어요. 아빠 사무엘을 대신해서. 근데 문제가 생겼네. 여러분, 그 아들들이 잘했을까요? 못했을까요? 아니, 못생긴 게 아니고 말 전도사님 실수했어. 여러분, 잘했을까요? 못했을까요? 못했어요. 막 사람들이 막 여기서 저기서 여기서 저기서 막 불만들이 터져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결국에 성경을 보니까 어떻게 기록되어 있냐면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이, 좀 어려운 말이일까요? 모든 대표들이, 어른들이 사무엘에게, 사무엘 할아버지한테 나아온 거예요. 그러면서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아들들이 못했어요. 그럼 무엇을 요청할까요? 뭘 요청할 것 같아요? 그렇지, 도움이지. 자, 근데 여러분, 만약에 이 이스라엘의 어른들이 다 같이 나와서 사무엘이시오, 사무엘만큼이나 이 아들들이 지금 제대로 일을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더 하나님 앞에 우리에게 새로운 지도자 아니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해줄 수 있는 사람을 우리가 세웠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했다면 너무 좋았겠지만, 생각보다 그 모든 어른들, 이스라엘의 모든 어른들이 나와서 얘기한 건 조금 다른 얘기였어요. 예상 밖의 얘기였어요. 무슨 얘기였을까요? 헉, 우리가요, 주변을 보니까요, 이스라엘 말고요, 이스라엘 주변의 다른 나라들 보니까요, 그 나라의 사람들을 위해서 싸우는, 앞장서서 싸우는 그 왕이라는 것이 존재하던데요 라고 했던 거예요. 여러분, 이 당시까지만 해도 이스라엘엔 왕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어요. 하나님이 왕이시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전달할 수 있는 선지자만 있으면 됐어요. 그 역할을 사무엘이 했던 거죠. 그리고 사무엘의 아들들이 하고 있었지만 그 역할을 제대로 못했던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의 많은 어른들이 나와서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를 가르쳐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아니고요. 삐삐. 아니고요. 그거 말고 우리가 주변을 돌아보니까 다른 나라들도 그러했던 것처럼 그 사람들을 위해 싸울 수 있는 왕이 있더만요. 우리에게도 왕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 말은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다, 아니다?
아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셔서 기도만 하면 하나님이 이미 다 싸워주셨는데 시간이 지나고 이스라엘 사람들 눈에는 하나님이 왕으로 보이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눈앞에 보이지 않으니까, 그리고 뭐 어때요? 우리가 막 싸우고 싶을 때에도 하나님 앞에 다 물어봐야 돼요. 하나님이 막 알아서 우리 마음대로 마음껏 싸워주시는 게 아니라 때로는 기다리라고 말하시고요, 때로는 너희가 싸우면 안 된다고도 얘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상황에서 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은 정말 우리가 원하는 만큼 싸워주고 원하는 대로 싸워줄 왕이 필요했던 거예요. 증거가 여기 있어요. 뭐라 그랬어요? 우리도 다른 나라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입니다. 그런 우리를 위한, 우리만을 위한 왕이 필요해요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 이 얘기를 사무엘이 듣고 충격. 그리고 하나님께 전했어요. 하나님 좋아하셨을까요? 슬퍼하셨을까요? 다시 한번, 좋아하셨을까요? 슬퍼하셨을까요? 슬퍼하셨어요. 그래서 하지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너무 우리를 사랑하셔서 어떻게 하셨냐면요, 지금 너희 그 말 아주 잘못했어. 왕이 필요하다니 하면서 벌을 내리신 게 아니라 사무엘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그렇게까지 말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사무엘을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엄하게 경고해라, 가르쳐라. 너희가 몰라서 그런 거일 수도 있으니까 가르쳐라 라고 얘기하셨어요. 그러면서 자, 들으십시오. 왕이 되면요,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에요. 왕을 위해서 갖다 바쳐야 될 것도 있고요. 왕이 이렇게 합시다 하면은 내가 하기 싫어도 막 전쟁터로 나가서 내 목숨을 걸고 싸워야 돼요. 여러분, 그럴 수 있어요? 라고 사무엘이 얘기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얘기를 듣고도 이스라엘 백성이 그 얘기를 들었을까요? 안 들었을까요? 안 들었어요. 아, 몰라요. 우리한테는 왕이 필요합니다. 왕이 필요해요 라고 얘기를 한 거죠. 여러분, 그 뒤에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벌하지 않으시고 그들의 원하는 대로 왕을 세워줘라. 왜요? 하나님은 그래도 그 인간 왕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지켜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이스라엘을 다스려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사울이라는 첫 번째 왕을 선택해 주시고 세워주세요. 바로 사무엘을 통해서죠. 그래서 사무엘은 이 사울을 데리고 사람들 앞에 이제 서면서, 자, 여러분, 여러분이 이야기했던 인간 왕, 사람 왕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워주셨습니다 하고 딱 봤더니, 얘들아, 와, 우리 하나님 어떻게 그 우리 사람들의 마음을 아셨는지 사울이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에 얼굴 하나 더 있을 만큼 키가 훤칠하고 누가 봐도 왕처럼 보이는 사람이 딱 뽑힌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이 사울을 뽑으시면서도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서 뭘 얘기하시냐면요, 너희가 자, 이제 왕이 뽑혔어 하고 끝난 게 아니에요. 성경 자세히 보면요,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다. 왕이신 하나님을 지금 버리고 왕을 구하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왕을 너희에게 허락했다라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아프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이 이렇게 하나님이 가슴 아프다, 내가 이렇게 아프다, 하지만 너희에게 왕을 허락한다라고 했으면 여러분 마냥 기쁠 수만 있을까요? 아니겠죠. 맞아요. 우리 친구 너무 대답 잘해줬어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이 마음 아파하시는 거를 다 들었다면 사실 우리가 마냥 기뻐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은 그 와중에도 뭐라 그랬어요? 와, 우리에게 드디어 사람 왕이 생겼어 하면서 너무나도 기뻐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 하나님께서 왕을 허락해 주시기는 했지만 결국 이 왕을 세우는 일은요, 이스라엘 역사를 살펴보면 너무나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힘든 여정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때로는 악한 왕, 하나님을 믿지 않아요. 이스라엘 사람인데 하나님보다 다른 가짜 신들을 믿는 왕이 세워져서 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생하는 일이 막 생기고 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근데 오늘 우리가 배워야 될 건 뭐예요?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라도 가슴 아파하시면서까지 이스라엘을 끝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시려고 왕이 되시려고 힘쓰시고 애쓰시고 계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런 모습은 우리가 어디에서도 또 볼 수 있어요? 바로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자, 내가 하나님이다, 나를 섬겨라, 나는 왕이다 라고 하셨으면 모르겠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왕으로 오셨지만 우리에게 보여주신 모습은 어떤 모습이에요? 우리를 대신해서 조롱받으셨어요. 침뱉음을 당하셨어요. 그리고 심지어 결국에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를 위해서도 맞는 말이지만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가 있어야 하는 그 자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또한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의 영원한 왕이 되시기 위해서 애쓰시고 힘쓰시고 생명을 다하셨다는 걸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시편 말씀은 이렇게 그래서 고백해요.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너의 하나님은 대대로, 대를 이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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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스리실 거다. 여러분, 마지막에 그래서 이 기자가 뭐라 그래요? 시인이 뭐라 그래요? 할렐루야! 따라해봅니다. 할렐루야! 한 번 더. 할렐루야!
여러분, 할렐루야가 뭐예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맨 앞에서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이 나의 왕이고 나의 주인이라는 것을 믿지만 실제로 우리의 삶의 뚜껑을 딱 열어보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왕처럼 살아가고 있을 수도 있다고 얘기했어요. 여러분, 근데 진짜 하나님을 나의 왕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에서 살아간다면 우리도 이 시인처럼 할렐루야. 왜? 우리는 너무나도 한계가 많고 부족한 게 많지만 하나님은요, 영원히 다스리시는 분이에요. 대대로 통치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우리 하나님을 우리 친구들이 이번 한 주도 믿고 따르며 실제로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그럼 정리해 볼게요. 예배자로 산다는 건요, 하나님을 내 삶의 왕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삶의 왕으로 말이죠. 근데 여러분, 삶의 왕은 뭐예요? 영원하신 하나님이 나를 죽기까지 사랑하셨다는 것을 믿는 것. 그게 내 삶의 왕으로 고백하는 거라는 걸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다 들었죠? 자, 고준비! 아하하, 이번에는 화면을 바꾸기 전에 했는데 우리 친구들, 자, 긴장해야 됩니다. 구준비! 자, 좋아요. 우리 같이 외칩니다. 시작! 영원한 사랑의 왕을 따르라!